수원에 있는 카페를 한번 와봤는데요. 여기가 무슨 경기도 기숙사라는 곳인데, 뭐야? 되게 넓다. 그지 세라?
응?
되게 넓지?
뭐가?
어?
뭐가?
여기 카페.
저거 편의점 아니고?
뭐라고?
편의점 같은데.
편의점 갔냐고?
응.
편의점 아니래.
아니야?
어, 카페래. 가보자.
시오빵 있다.
따뜻해?
시오빵.
시오빵 있어?
저기. 먹으러 가자.
와. 세라가 골라 먹고 싶은 거.
시오빵.
야, 뭐야? 검은 시오빵은 뭐야?
몰라?
계산하라, 계산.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야?
여기?
아, 여기요? 네.
여기는 커피, 여기는 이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여기에다가 커피. 시오빵아?
조심조심. 아리가또. 이렇게. 이렇게.
와, 아이스크림이다.
와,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어?
응.
세라, 너 이제 1학년 이제 1년 다녔네?
응?
학교 1년 다녀보니까 어때?
재밌어.
뭐가 재밌어?
친구도 생기고 수학도 어렵지 않고 재밌고.
응. 수학?
응, 수학.
수학 안 어려워?
어.
너 잘해, 수학?
응.
아빠를 닮았으면 잘했지. <laughs> 어? 친구들 많이 생겼어?
말잖아. 어.
응? 친구 몇 명인데?
잠깐만. 10명은 넘고, 한 20명?
10명 넘어? 20명? <laughs> 20명이나 있어, 친구가?
20명 넘을지도 몰라. 못 세.
우와.
못 세.
그러면은 친구들이 엄마가 일본인인 거 알아?
알지.
알아?
알지.
그 엄마 일본인이라서 애들이 너 뭐라고 안 해?
어, 안 해. 그냥 일본어 알려줘, 이름.
일본어는 알려달래?
아,
그러면 알려준 적 있어?
있지만, 너무 많아서 한 명, 한 명씩,
어. 어.
이찌니찌즈도 오셔야.
<laughs> 돌아가면서 알려줘야 돼?
나, 어?
우와.
아내가 보라다.
어. 아, 친구들이 일본어 막 알려달래?
응.
그럼 세라 알려주고 있어?
응.
뭐 알려줘? 예를 들어서?
인사 같은 거?
인사?
어.
오하요라든지
곤니치와 곤방와.
곤니치와 곤방아 이런 거?
어.
선생님은? 선생님 알려달라고 안 해?
응.
선생님은 그냥 일본어에서 대단하다 이래.
아, 일본어도 할 줄 알고 대단하다 그래?
어.
그러면
선생님이 얘들한테도 세라는 일본어 하면 대단한 거야 이래.
어. <laughs> 그래?
어.
그럼 학교에서 제일 좋은 게 뭐야?
공부 시간에는 겨울책이라는 게 있거든?
음. 어?
겨울책 놀이가 많은 책, 공부도 있고 그런 책이 난 좋아해.
어. 어?
겨울책 그런 책이 좋아해라.
겨울책? 그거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겨울책. 응, 있지.
머리에 뭐 묻었어?
여름으로 이제 끝이야. 아, 여름이래. 겨울로 끝이야.
그치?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되지?
응.
어? 아빠 때는 없었어, 그런 거는.
그래.
아빠 때는 그런 거 없었어.
국어는 국어는 있어.
음.
국어, 가랑 국어다.
어. 그래서 공부는 어때?
재밌어.
할만해?
응, 할만해.
할만해?
쉬워.
쉬워? 오, 진짜야?
응.
그럼 제일 어려운 게 뭐야?
제일 어려운 거? 모르겠어.
한자는 쉬워?
응, 진짜 어제 95점 맞았잖아.
매주 그렇게 한자 시험 보는 거 어때?
재밌다.
재밌어?
점점 재밌어요.
어, 진짜야?
처음은 하기 싫었는데.
처음에 하기 싫었어?
한자 너무 어려울 것 같아.
근데 집에서라도 그렇게 그 뭐야 한자 공부 안 하면 너 일본어 너 나중에 뭐 일본 가거나 하면은 너 일본어 못 읽잖아.
응? 어.
그러니까 이거 해야지. 맛있다 시오빵.
맛있다, 귀여워.
응.
귀여워.
맛있어?
응.
하나 더 먹을래?
맛도 있으니까.
어. <laughs> 이것도 있으니까. 그러면 세라는 엄마랑 엄마 아빠가 한국인이고 엄마가 일본인인 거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어?
응, 둘 다 좋으니까.
너 이제 좀 있으면은 일본에 겨울방학 때문에 또 일본에 가잖아.
응.
외할머니 집에.
어.
매년 이렇게 겨울에 일본에 가는 게 제일 너는 즐겁지?
아니, 12월에 즐거운 일이 엄청 많아.
뭐가 많아?
왠지 알아?
뭔데?
내 생일도 있고 크리스마스도 있고 일본에도 갈 수 있잖아.
아, 그래?
응. 그러니까 세 개나 있어. 12월에는.
아, 세라 생일이는 좀 있으면 이제 생일도 있고 생일도 있고 크리스마스도 있고.
응. 12월 9일에 내 생일. 크리스마스도 있고 일본에도 가.
<laughs> 일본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 안 했어?
응.
안 했어?
엄마는 일본에서 살고 싶어 하는데 세라는?
<laughs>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니야, 둘 다 좋아?
응. 그냥 왔다 갔다 해도 좋은.
아니, 한국에서 살아도 되고 일본에서 살아도 돼? 이제 좀 있으면 2학년이네.
맞아. 나 2학년이야. 그래서 아빠가 2,000원 해줄 거야.
<laughs> 용돈?
응.
<laughs> 용돈 친구들 얼마 받아?
친구들 어떤 친구는 4,000원, 어떤 친구는 2,000원.
일주일에? 한 달에 아니고?
아니야, 일주일에.
일주일에 2,000원?
응, 2,000원인가 4,000원.
4,000원?
4,000원 친구도 있고 2,000원 친구도 있어.
걔네들은 이제 열심히 한 거야. 너도 열심히 하면은 용돈 올라가지.
아빠가 그래도 1,000원만 올라간다 했잖아. 그러니까 나 아직
그럼 2,000원 되잖아.
4,000원.
일주일에 1,000원이면 되지. 야, 4,000원 너무 많아.
1,000원.
너 4,000원 가지고 뭐야?
그럼 나 2학년 되면, 2학년 돼서 100점 세 번 맞으면 4,000원.
응.
아, 4,000원 아니고 3,000원.
그래, 그래서 100점 3번 맞아, 그러면. <laughs>
그래서 아빠는 돈이 덜어져.
어?
아빠는 돈이 왜 이렇게 10,000원밖에 없어?
세라도 돈 10,000원짜리 많잖아. 너 많이 모았잖아.
그래도 1,000원도 있어.
너 많이 모았잖아, 돈.
그래도 1,000원도 있어, 1,000원. 이번 주 수요일에도 연탄 받을 수 있겠다.
다 돈. 그럼 세라 돈 모아서 뭐 할 건데?
어른 돼서 사야지, 많이.
어른들 애기한테 사준다고?
애기한테 사줘야지. <laughs>
벌써 애기한테 쓸 생각을 하고 있어?
내가 혼자 카페 갔을 때도 먹어야지.
너 혼자 카페 갈 거야?
애기 그런 여보도 회사 가고 애기를 유치원 그런 데 갔을 때 혼자.
뭐 여보야, 여보. 뭐 여보야. <laughs> 벌써 여보 생각을 해?
<laughs>
여보가 어떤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이케맨데 아사시.
이케맨 야사시토?
<laughs>
아빠 같은 사람?
응? 엄마는 엄마인데 왜 혼자 화나잖아.
어? 어? 뭐라고?
<laughs>
야, 그 엄마랑 아빠랑 싸울 수도 있지.
난 한 번도 안 싸우는 사람이야.
야, 한 번도 안 싸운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
<laughs> 어른이 되면 항상 안 싸울 거야.
안 싸울 거야?
응.
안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착한 여보가 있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laughs> 너가 근데 안 착하면 싸울 거 아니야.
<laughs> 아, 나 착해.
너 착해? 안 싸울 자신 있어?
응. 응.
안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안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착하게 해야지.
<laughs> 착하게 하는 게 뭔데?
<laughs>
만약에 또 유아같이 너한테 장난쳤어. 여보가. 아, 그럼 세라는 결혼할 거야?
할 거지?
무조건 할 거야?
응.
애는 몇 명 날 건데?
응. 그러니까 어제 말했잖아, 3명.
3명 날 거야?
아, 3명, 어제 아니구나.
세 명 낳을 거야?
목요일에 말했잖아.
와, 벌써 초등학교 1학년인데 3명을 낳을 거야?
엄마처럼. 응. 지금 날 거야.
와,
<laughs>
애기가 애기를 낳아?
야, 애기 아니야, 어린이야.
어린이 그래, 어린이.
한 초등학교 되면 청소년가 되니까 그때 낳아야지.
어. 뭐?
그때 낳아야지, 애기.
청소년 때 낳는다고? <laughs> 뭐 청소년 때 애기 낳는다고?
<laughs> 아,
아, 어른 돼야지, 임마. 야, 애기가 애기를 낳으면 어떡해.
12살에 낳아야지.
12살에 애기 낳는다고?
<laughs> 아, 그럼
애기 낳으면 좋을 거 같아? 재밌을 것 같아?
15살에.
애기 낳으면 어떨 것 같아?
착한 애기지?
아니, 애기 낳으면은 너가 애기 다 돌봐줘야 되는데?
응, 더 볼 거야.
돌볼 거야?
아!
초등학교 그래도 1학년인데, 어? 생각이 많네.
응.
어? 애기도 낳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고, 좋은 엄마가 되고 싶어?
응.
자, 이제 가자.
그래, 가자. 응.
다음에 또 오자, 아빠랑.
그래. 응, 저기 고양이다.
어.
<laughs> 안녕.
안녕해, 안녕. 안녕.